통합사회 예시 문제 3번, 4번 보겠습니다. 3, 4번 다음 지도를 보고 물음에 답하라 그러죠. 3번 그래프는 지도에 표시된 두 지역과 서울의 기후 차이값을 나타낸 것이다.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찾아라 그러죠. 다음 그래프 상에 있는 A와 B 각각 지도에 검은 점으로 표시된 두 지역 중 하나다. 지도에 검은 점으로 표시된 것을 이렇게 체크하고 적도라는 것도 체크하고 서울 그리고 가 이렇게 확인하면 되겠죠. 그리고 나서 그래프 두 개를 보면 되겠죠. 그러면 그래프를 보겠습니다. 하나는 기온 관련 정보를 주고 있고 다른 하나는 강수량 관련 정보를 주고 있죠. 자, 이와 같은 데이터 정보를 만났을 때 제일 먼저 해야 할 일은 이 데이터 기준값이 얼마일까 이것을 확인하는 것입니다. 자, 기온 관련 데이터 기준값은 제로이고 강수량 관련 기준값도 제로로 볼 수 있죠. 그렇다면 이와 같은 기준값 제로는 어떤 수식에 따라서 도출됐을까 이것을 생각해 볼 수 있죠. 그러면 주어진 정보에서 그 수식을 찾아내야 합니다. 자, 두 지역과 서울의 기후값 차이랍니다. 그렇다면 A에서 서울을 뺀 것일까? 아니면 반대로 서울에서 A를 뺀 것일까? 이것을 판단할 수 있어야 되겠죠. 지역과 서울의 차이값이라고 했기 때문에 A에서 그리고 B에서 서울을 빼는 것이 맞죠. 이것을 지문 정보에서 찾아낼 수 있어야 합니다. 자, 각각의 기준값과 이 기준값이 어떤 수식에 따라서 산출됐는지 알았기 때문에 제시되어 있는 이 결과 데이터가 무엇을 뜻하는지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A와 B 연중 기온은 서울보다 높다는 거죠. 왜냐하면 차이값이 전부 양의 영역에 있기 때문이죠. 이번에는 강수량입니다. 같은 산출식에 따라서 나온 값이 플러스와 마이너스 동시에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A 지역의 강수량은 이들 달에는 서울보다 더 많이 내렸고 이들 기간에는 서울보다 더 적게 내렸다는 것을 뜻합니다.
같은 방식으로 B도 이렇게 해석할 수 있죠. 자, 그런데 A와 B 두 개를 비교하면 B 지역에 비가 A 지역보다 적게 내렸다는 얘기입니다. 차이값이 크다는 것은 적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 그래프를 보고 이 정보가 무엇을 뜻하는지를 파악할 수 있어야 합니다. 방금 기온 그래프와 강수량 그래프에서 각각의 기준값이 제로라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이 기준값은 어떤 수식에 따라서 도출됐는지도 확인했죠. 그러면 이제 두 개의 그래프를 서로 비교 대조해 보는 겁니다. 그러면 어떤 특징을 발견할 수 있죠. 자, 기온 그래프에서 그 차이값은 전부 플러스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강수량 그래프에서 그 결과값은 플러스와 마이너스 동시에 나타나고 있죠. 자, 이어서 기온 그래프를 봤을 때 서울과 비교한 차이값은 방금 했듯이 둘 다 플러스로 나타났죠. 그러면 A, B 이 둘을 비교했을 때 공통점과 차이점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자, 어쨌든 A가 B보다 더 높게 나타나고 있죠. 강수량 관련 정보도 같은 방식으로 표시할 수 있죠. A 지역 플러스 마이너스 B 지역 플러스 마이너스 이렇게 표시하고 A와 B 서로 비교했을 때 특징 전체적으로 A 지역에 비가 더 많이 내린다 이렇게 표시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7월, 8월 특별한 모습을 띠고 있기 때문에 이것을 한 번 더 봐야 하겠죠. 자, 방금 표시한 각각의 특징을 지도와 결합해서 보면 A와 B가 점 어느 것에 해당되는지 연결할 수 있죠. 자, A와 B 기온을 보면 서울보다 높습니다. 그 두 개를 다시 비교하면 A가 B보다 더 높죠. 그러면 자, 적도 지중해 가운데 어디가 더 기온이 높을까? 당연히 적도죠.
다음에는 강수량입니다. 자, 강수량도 A 지역이 B보다 더 많이 나타납니다. 그런데 이와 같은 특징이기 때문에 한 번 더 봐야 되죠. 자, 마이너스 영역으로 표시된다는 얘기는 서울보다 비가 적게 온다는 겁니다. 이제는 A와 B를 비교했을 때 A가 B보다 값이 적습니다. 그 얘기는 A 지역에 비가 더 많이 온다는 거죠. 그래서 7월, 8월 B 지역은 건조하다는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적도 지역이 고온, 건조 이 같은 기후적 특성을 보이고 있으니까 A를 여기로 잡으면 되고 B는 여기를 잡으면 되죠. 이렇게 표시하고서 이제 선택지 진술을 판단하면 되죠. 자, A에서는 올리브 등 수목농업이 주로 이루어진다. 자, 올리브 그러면 대개 지중해죠. 그래서 A가 아니라 B죠. 틀렸습니다. 2번 B는 서울보다 여름 강수 집중률이 높다. 자, B 강수량 봅니다. 서울보다 비가 적게 내립니다. 그런데 높다 그러면 안 되죠. 틀렸습니다. 3번 B에서는 자, 열과 습기 차단이 유리한 고상가옥이 발달했다. B는 지중해죠. 그래서 A로 바꿔야 되죠. 틀렸습니다. 4번 A는 B보다 여름에 더 건조하다. 자, 이것을 보고서 비교하라는 얘기입니다. A가 B보다 비가 더 많이 내립니다. 그런데 건조하다 그러면 안 되죠. 그래서 틀렸죠. 답은 5번이죠. 실제 이 문제 답을 찾는다면 10초 채 걸리지 않습니다. 이것만 가지고 충분히 5번 답을 정할 수 있죠. A와 B는 모두 서울보다 연평균 기온이 높습니다. 왜? 플러스로 나타나고 있기 때문이죠. 자, 차이값이 플러스다 그러면 서울을 기준으로 뒀을 때 서울보다 전부 높게 나타났다는 거죠. 맞습니다. 자, 교육부가 제시하고 있는 공부 체크 포인트를 보겠습니다. 내가 항상 하듯이 공통점과 차이점 이것을 찾아서 비교하라 그러죠. 그래서 그 어느 것보다 이와 같은 공통점, 차이점에 따른 특징을 발견하는 것이 문제 풀이 포인트입니다. 근데 사실은 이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이와 같은 데이터를 봤을 때 기준값이 얼마이고 이와 같은 기준값은 어떤 수식에 따라서 도출됐는지 이것을 파악하는 일이죠. 이와 같은 자료 해석 관련 문제는 계속 출제될 겁니다.
자, 이어서 4번입니다. 이 문제는 별도 설명이 필요 없을 정도로 아주 쉽죠. 그래서 선택지를 보고서 얘기하겠습니다. 1번 가지역 그러면 중동이죠. 여기 주민들은 침엽수로 지은 목조 가옥에 거주한다. 중동지역 그러면 침엽수, 이것을 연결할 수 있는지 판단하라는 거죠. 침엽수는 대개 냉대나 온대 또는 다른 지역에 분포하죠. 틀렸습니다. 2번 가에서는 태풍이 발생한다. 태풍은 태평양 지역에서 발생하는 큰 바람의 명칭이죠. 틀렸죠. 3번 기역은 발견에 의한 문화변동이다. 자, 기역입니다. 여기 창시란 표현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창시, 발견, 발명, 전파, 문화접변, 그리고 발명 이와 같은 단어 뜻을 제대로 알고 있는지 묻는 문제죠. 결국은 어휘력입니다. 그래서 틀렸습니다. 창시라고 분명하게 되어 있습니다. 4번 니은에는 자, 새로운 다른 문화 요소가 결합하여 또 다른 새로운 문화가 형성됐다. 자, 여기 도입이란 표현이 있습니다. 그래서 문화 변동이 나타났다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죠. 맞습니다. 자, 5번 기역, 니은 모두 기존 문화 정체성이 상실됐다는 얘기는 여기서 찾아볼 수 없습니다. 그래서 틀렸죠. 자, 평가 목표, 학습 요소 이와 같은 것은 특별한 내용 없습니다. 다만 이와 같은 단어 뜻에 대한 이해가 필요합니다. 결국은 문해력이죠. 문해력은 어휘력으로 나타납니다. 수고하세요.